제가 말을 걸어드릴까요?
그게 편할 것 같아요. 오늘 만들 요리는 냉이 감자 그라탕입니다. 그라탕은 감자를 물에 삶는 대신 크림에 삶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크림에다가 냉이 향을 가미해서 좀 더 향긋한 그라탕으로 만들어 볼 계획인데요. 먼저 크림부터 데워볼게요.
오.
크림은 데워야 향이 빨리 우러나요. 이거 한 통에 500, 그리고 부족하니까 한 700, 800ml 정도? 됐다.
잠시만.
아, 잠깐만.
네, 됐어요.
네. 냉이는 밑동만 잘라서 크림에는 뿌리만 넣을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향만 내고 버릴 거기 때문에. 아?
잎보다 뿌리에서 향이 더 많이 나나요?
네. 약간 그리고 이파리는 크림에다 데우면 색이 너무 죽는 것 같아요. 도라지 같지 않아요?
도라지.
아니.
옆에서 주시는 분 누구세요?
저 스텝이에요.
자, 이제 뿌리만 모아서 적당히 자를 거예요. 아, 매우 먹을 것처럼 <laughs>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크림 냄비로 이동.
아, 잠시만.
안 돼? 잘라? 안 넣고 마늘도 통마늘을 으깨는데 이렇게 칼등으로 무게를 실으면 돼요.
오, 오,
체중을. 와우, 그러게 너무 잘 됐다.
오.
3개 정도? 오케이.
한 3개 정도? 오케이. 시작!
크림에 냉이 뿌리를 넣고 아까 으깬 마늘을 넣고 소금 간을 하는데 생각보다 넉넉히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걸로 간을 다 할 거기 때문에.
후추?
네, 후추 많이. 왜냐면 내가 좋아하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 불과자를 저렇게 약해요.
약불에서 하는 거예요?
네, 끓어 넘쳐요.
몇 분이나?
그냥 따뜻해질 때까지. 시간은 딱히 상관없고요. 마늘은 단면을 문질러야 돼서 조금 단면이 넓게 나오게 반으로 썰 거예요. 근데 이때 약간 어슷 썰면 이걸 손잡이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오, 똑똑해.
<laughs> 그리고 마늘을 여기에 전체적으로 가볍게 문질러 줍니다. 그래도 무쇠팬은 좀 꺼끌꺼끌하니까 많이 묻어날 것 같아요. 버터는 와우! 베이킹 하듯이 부드러운 버터를 바닥에 발라줘야 감자가 달라붙지 않아요. 감자는 미리 깎아놓으면 변색되니까 물에 담가야 되는데 여기는 감자 전분기를 잃어버리지 않고 크림에 다 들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직전에 깎는 게 좋아요. 물에 담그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거 말고는 한번 물에 헹굴 거예요. 지저분하니까.
이거 고로쇠물?
왜?
고로쇠물.
고로쇠물?
어디서 보신 거야?
고로쇠물?
저는 몸을 위해서 고로쇠물을 먹어요. 고로쇠물 그거 알지? 하루 종일 계속 먹어야 돼.
왜?
이거 보통 찜질방에서 땀.
감자를 팬에 예쁘게 담는 중이에요.
선생님은 어디 가시고 이거 제가 하고 있죠?
선생님, 저희 힘들어서 밀크티 사러 가셨어요.
밀크티 먹자 우리. 밀크티? 야, 잠시만, 저기.
감자 어디까지 담아야 되는 거지?
크림은 아까 한번 데우기만 하면 끓일 필요는 없고요. 끓어 넘치기 직전에 불을 꺼줘야 되는데 우리는 거기 실패했지만 건더기가 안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이걸 붓고 나서 부족한 것 같으면 생크림을 더 부어주면 돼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됐어요?
저는 마늘 좀 큰 걸로 두 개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되게 많군요. 이파리를 적당히 다져서 위에 얹을 거예요. 나중에 소스도 만들어서 뿌릴 거라서 그렇게 많이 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향 조금 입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쁘다. 벌써 예뻐요.
아싸. 원래 오븐에 바로 넣는 게 전통 레시피인데 저는 이거를 한번 끓일 거예요. 여기서 안 끓이면 1시간 반 정도를 오븐에서 구워야 되는데 여기서 한번 끓여서 5분 정도만 익히면 한 30분이면 다 익어요. 오븐에서. 처음부터 직화형 팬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오븐이랑 직화랑 둘 다 되는 거. 한번 끓으면 불을 조금 낮춰서 은은하게 끓도록 5분. 5분 정도 끓이고 나면 오븐에 넣어서 30분 정도 구워줍니다. 이것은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예요. 레지아노 파마산 치즈라고 불리는 바로 그 치즈인데 이따가 감자 그라탕이 거의 익으면 위에 뿌려서 노릇하게 될 때까지 마저 구울 거예요.
잘 안 보인다.
응. 그래도 쌓이는 건 보이잖아. <laughs> 뭐 이런 거 우리가 이거 촬영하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거 넣어줄래? <laughs>
가볍게 한 10초 정도만 데칠 거예요. 얼음물에 바로 식혀줍니다. 얘는 짜서 종이 타월로 물기를 제거합니다.
고!
원래 기본 그레몰라타 소스 재료는 파슬리랑 레몬이랑 마늘이 단데 거기에 우리는 냉이 살짝 데친 거를 넣어서 냉이 그레몰라타를 만들 거예요. 먼저 냉이부터 다지겠습니다. 냉이는 살짝 데치지 않으면 너무 약간 풋내가 너무 심한 것 같아서 그래서 살짝 데쳤어요. 원래 파슬리는 그냥 생으로 쓰거든요.
뭐 골라내시는 거예요?
뿌리가 생각보다 많이 섞여 들어가서 <laughs> 골라내고 있어요. 아니 먹어도 상관없는데. 이제 파슬리를 썰겠습니다. 냉이만 넣으면 너무 향이 강할까봐 파슬리를 약간 섞기로 했어요. 이거는 곱슬 파슬리인데 그냥 이파리 널찍한 이탈리안 파슬리 쓰셔도 되고요. 아무거나 쓰셔도 크게 상관없어요. 파슬리 씻은 거예요? 파슬리는 데치지 않고 그냥 씁니다. 이 정도면 됐다고 해줘, 누군가가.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아싸! 마늘도 다져서 넣어줍니다. 이거는 생으로 먹을 거라서 마늘 조금 곱게 다져야 되는데 마늘까지 넣고 이제 microplane으로 레몬 zest를 갈아서 왜?
넣어주고요.
죄송합니다. <laughs> 뿌려줍니다. 하와이 윌리엄 소노마에서 사왔어.
근데 지금 한국에도 이제 생겼으니까 크게 부럽진 않아.
자랑. 아니 이게 <laughs> 아니 한 개 더. zest 갈 때 한 방향으로만 힘을 줘야 돼. 앞뒤로 힘 주면 너무 많이 깎여요. 오케이, 이 정도로. 여기에 일단 소금 간을 하고 간을 이따가 다시 확인하고 후추를 그 다음에 원래 그레몰라타는 올리브오일 같은 걸 넣진 않는데 저는 약간 비네그레트처럼 좀 섞는 게 좋아요. 그래야 좀 섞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뭉치는 느낌? 그리고 레몬즙을 새콤하게, 왜냐면 그라탕이 느끼하니까 골고루 섞어줍니다. 굉장히 향이 좋은 소스입니다. 생선 요리에 주로 뿌려서 먹는데요.
음.
배 소리 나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아, 저 배고파요.
다들 배고파요.
아, 나 배고파.
간을 좀 보고 소금 더 넣어야 되겠다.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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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이제 여기에 치즈를, 네, 우린 좋아하니까 많이.
아까 갈았던 거.
완성!
완성.
근데 지금 이렇게 뜨거운 상태에서는 아직 크림이 매우 액상이기 때문에 한 10분, 15분 정도 식혔다가 잘라야 너무 줄줄 흐르지 않고 감자가 좀 이렇게 쫙 달라붙어서 모양이 유지가 돼요.
오케이.
근데 어차피 휴지 식히긴 해야 되지.
응.
그럼 한 10분은 있어야 되네?
그래야 돼서. 응.
그럼 그동안 조금.
그라탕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으면 그레몰라타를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사실 덜고 나서 뿌려도 되는데 뿌려서 내면 그게 더 이뻐요.
스타트. 조금 위로.
다시 할게.
네. 시작. 너무 위다.
그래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작.
이렇게 해서 준다?
네.
그럼 다시 할게.
네.
<laughs> 갈게요.
와. 맛있겠다. 먹을 시간.
야! 감사합니다.
아, 피클 줄까?
<laughs> 이거 고로쇠물 아니죠?
아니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와.
와, 수고하셨어요. 맛있지?
아, 연주 사랑해요.
와, 고백받았어.
진짜 맛있다.
미쳤는데? 미쳤어.
아, 진짜 맛있다.
아, 행복하다.
아, 잘했다 우리.
아, 짱이다.